승리하리. 썩지를 말라 거짓선지 속이려한다 진리를 알라 진리를 믿자. 진리 없는 사람은 멸망. 우리는 단결의 진리로 싸워보자. 동파들아 일어나라. 억울한 피호소 우리의 응답이 기다린다. 정결하자 멸강사성 하나님 우로 승리하리. 혼란에 빠져 방황하는 대민족들아 하나님 바라볼 때는 어쩌 낙심 말고 하나님 찾아 우리를 보호할 하나님 나타나사. 동파들아 일어나라. 억울한 피의 호소 우리 위에 응답이 내린다. 정결하던 멸강사성 하나님 으로 승리하리. 사상을 지켜 싸울 책임 우리에게 있다. 싸워야 산다. 타협지 말라. 타협하면 역사가 없다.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 권세로다. 동파들아 일어나라. 억울한 피의 호소 우리의 응답이 내린다. 정결하자 멸강사성 하나님 우로 승리하리. 가련한 빈집 낙심 말고 축복을 받자. 하나님 축복 우리에게 온다. 회개하면 축복이 오리. 거룩한 나라를 우리는 세워보자.
정파들아 일어나라. 억울한 피의 호소 우리 위에 응답이 나린다. 단결하자 멸강사성 하나님 부로 승리하리. 속지를 말라 거짓선지 속이려 온다. 진리를 알라 진리를 믿자. 진리 없는 사람은 멸망. 우리는 단결해 진리로 싸워보자. 정파들아 일어나라. 억울한 피의 호소 우리 위에 응답이 나린다. 단결하자 멸강사성 하나님 부로 승리하리. 오십구 장 삼일 용사가 빛나는 삼천리 금수강산 예를 자랑하던 상금수강산 억울한 피로 물들인 금수강산 말씀의 빛으로 세계를 정복하리. 선교의 정신을 잊지 말라. 이 정신 내 머릿속 가득 차 오늘부터 새 출발하리로다. 아시아를 덮은 짐승의 세력 오늘부터 무너지리. 어둡던 아시아 대륙에는 진리를 자랑하게 되었구나. 진리를 자랑할 용사 금수강산 말씀의 권세로 정복할 때는 왔다. 선교의 정신을 잃지 말라. 이 정신 내 머릿속 가득 차 오늘부터 새 출발하리로다. 아시아를 덮은 짐승의 세력 오늘부터 무너지리. 난국을 돌파할 진리 용사 새 힘을 바꿔버리 승리로다. 하나님 자랑할 일은 겸손한 자 말씀의 권세를 바꿔서 나서도다. 선교의 정신을 잃지 말라. 이 정신 내 머릿속 가득 차 오늘부터 새 출발하리로다. 아시아를 덮은 짐승의 세력 오늘부터 무너지리. 이 나라 살 길은 진리로다. 진리를 대적하는 짐승정권 우리는 때려 부수는 용사로다. 천지의 국가를 이루 승리하자. 선교의 정신을 잃지 말라. 이 정신 내 머릿속 가득 차 오늘부터 새 출발하리로다. 아시아를 덮은 짐승의 세력 오늘부터 무너지리. 빛나는 삼천리 금수강산 예를 자랑하던 금수강산 억울한 피로 물들인 금수강산 말씀의 빛으로 세계를 정복하리. 선교의 정신을 잃지 말라. 이 정신 내 머릿속 가득 차 오늘부터 새 출발하리로다. 아시아를 덮은 짐승의 세력 오늘부터 무너지리. 어둡던 아시아 대륙에는 진리를 자랑하게 되었구나. 진리를 자랑할 용사 금수강산 말씀의 권세로 정복할 때는 왔다. 선교의 정신을 잃지 말라. 이 정신 내 머릿속 가득 차 오늘부터 새 출발하리로다. 아시아를 덮은 짐승의 세력 오늘부터 무너지리. 난국을 돌파할 진리용사 새 힘을 바꿔보니 승리로다. 하나님 자랑할 일은 겸손한 자 말씀의 권세를 바꿔서 나서도다. 삼일의 정신을 잃지 말라. 이 정신 내 머릿속 가득 차 오늘부터 새 출발하리로다. 아시아를 덮은 짐승의 세력 오늘부터 무너지리. 이 나라 살 길은 진리로다. 진리를 대적하는 짐승 정권 우리는 때려 부수는 용사로다. 천지의 국가를 이루 승리하자. 선교의 정신을 잃지 말라. 이 정신 내 머릿속 가득 차 오늘부터 새 출발하리로다. 아시아를 덮은 짐승의 세력 오늘부터 무너지리.